어여 들어와. 아이고 남자랑 들어오기 또 처음이네. 들어, 들어와 쭉쭉 와. <clears throat> 인근의 물레방앗간은 여기 하나요. 응. 그니까 너들 둘이 그렇고 그런 것도 여기겠지?
그렇고 그런 것?
그 찬찬히 둘러봐. 보다 보면 생각이 날겨. 유독 여기를 봐, 여기를. <clears throat>
안 나는데? 전혀 아무것도.
으유, 답답해. 아마도 밤이었겠지. 네가 문을 열고 들어섰겠지. 여기에 홍심이가 있었겠지. 밤이라 그런지 더 이뻐 보였겠지. 그래서 와락! 끌어안았겠지. 안고 보니 저고리 고름을 풀고 싶어졌겠지. 쓰러졌겠지.
아니, 아니다. 내가 그랬을 리 없다.
그, 그래요? 그, 그것이 아니여? 응? 아, 그렇다면 그 네가 있었겠지. 홍심이가 문을 열고 들어섰겠지. 너는 군역에 가게 됐으니 헤어지자 혔겠지. 하지만 홍심이는 원녀라 너를 놓치고 싶지 않았겠지. 그래서 작정을 하고 너를 덮쳤겠지. 너는 결국 넘어갔겠지.
아니다! 내가 그런 일을 당했을 리 없다.
왜 또 아니여? 왜 자꾸 아니라 그러는겨? 나도 얼마 전까지 광부였어. 혼인하고 싶어 환장을 했었지. 근데 막상 혼인을 앞두니까 이 맴이 심란하더라고. 싱숭생숭하고. 근데 해보니 좋아. 은근히 좋은 게 많아. 자, 긴긴 밤을 떠올려봐. 근데 옆에 누가 있어? 응? 둘이 뭐라고 했어? 응?
그 생각만으로도 몹시 불편하구나.
포기요. 이 매물 정리할 수밖에 없어. 매물.